10km 40분 언더를 돌파하는 방법.
너무 힘들어. 그만 먹어야겠어 이제.
또 뭘 먹었어?
어제도 먹었죠.
나만 빼놓고.
어제도 먹었죠. 오빠 술 끊었다며.
끊었어.
화이팅 화이팅!
했어. <laughs>
수고했습니다. 이조.
완료.
저 인터뷰 좀 합시다. 인터뷰.
날씨 하나도 안 추워요.
서브3 주자와 함께 10km 40분 언더를 돌파하는 방법.
질문을 하세요. 질문.
나는 이렇게 했다.
SRT 안 빠지고 나오면 됩니다.
아, 이런 씨. 자, 요한이 하나 얘기해줘봐. 팁. 한 45분에서 42분 언저리 주자들한테 40분을 향해.
45분. 버텨.
<laughs>
3개월 전에 날짜를 찍어서 했다라고 선언을 한 다음에 소문을 다 내놔. 그리고 3개월 동안 열심히 훈련을 한 다음에 그날 잘 뛰는 사람들 패배를 해달라고 하고 끝까지 뛰면 됩니다.
빌드업 많이 했어요. 빌드업.
빌드업.
빌드업으로 4분 초반까지 땡기는 걸로.
40분 언더를 가려면 3분대를 계속 건드려야 되잖아.
3분만 뛰면 되죠.
그건 대봉으로.
어?
대봉으로.
대봉으로?
네.
TT?
답은 5km TT 아닐까요? 근데
3km, 5km, 3km, 5km TT?
TT가 답인 것 같긴 한데.
그러면 5km TT를 했을 때 몇 분 정도를 목표로 해야 돼?
당연히 20분 이상.
20분.
19분을 목표로.
19분대.
10K 48분 떴을 때 얼마 떴더라? 5km 19분 초반에 떴던 것 같은데.
19분 초반.
근데 보통 처음 진입할 때는 후반에 좀 퍼진다, 퍼지고 39분대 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SRT에서 하는 3km, 5km TT만 잘 참석하고 뛰면 무조건 할 수 있어요.
무조건 SRT요.
네.
근데 TT, 저 같은 경우는 TT를 한 번도 안 하고 거의 했거든요.
너는 타고난 거고.
너는 10km 대회에 나가서 뛰는 게 10km TT야? 그럼? 그거 이외에 10km TT를 잘 안 뛰어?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인위적인 거는 거의 안 했거든요. 네, 그냥 뛰다 보니까.
그럼 요한이는 10km PB가 얼마야?
10km 38분 37초.
그 대회에서 세운 거야?
네. 그때 좀 더웠는데 그래도
그 길손이는 10km 기록
대회 36분대까지 예, 뛰었지.
36분대까지? 와.
근데
홍석이는?
스피드 왕.
난 느려. 39분 20초.
홍석이 39분?
하지만 풀코스에 강조합니다.
너는 그 속도로 계속 뛰는 거 아니야?
꼴찌.
나랑 비슷한
그러면 너는 이게 그걸 지속하는 능력이 좋은 거네?
지구력 같은 게
하시는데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아유, 난
이게 저번에 트레킹 뛸 때 보니까 겁나 빠르던데.
그러니까 스피드가 없으신 게 아니.
뛰는 걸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그거 얘기해보자. 싱글까지 도달하는 방법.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지?
하프 기록을 땡기고 나서 도전하면 삼성공을 거치지 않고 싱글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3km, 5km TT 기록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40분을 목표, 10K 40분 목표.
하프도 잘 뛰고.
그 기준 기록을 일단 잡아놔라.
그렇게 하면 풀코스 훨씬 땡기가 좋아요. 한 30분 안쪽만 일단 들어와도
네.
하프 130.
130만 들어오면 싱글은 된다고 봅니다.
내가 저번에 MBL에서 132 뛰었거든?
네.
어떻게 좀 더 하면은 되겠어?
그러니까 싱글 도전할 수 있는 거지. 네.
되지. 충분히.
왜냐면은 곱하기 2에서 한 5분에서 10분이니까.
그러면 이것도 또 물어보자. 첫 서브 3를 했을 때 하프 기록 26분?
전 27분 대.
길선이는 23분?
13분 대 이상.
나는 26분 대였던 것 같아.
저번에 하프 125 하지 않았어요?
26분 대였어.
아, 일단 10K.
원래 40분 넘어도 서브 3는 힘들다고 하는데 하신 분도 있잖아요.
그치.
그런 분들도 있죠.
네.
나이 드신 분들하고 여자들은 또 특히 많이 그렇다고 하더라고.
지구력이 좋다고 해요. 기록이 없을 때 3km, 5km 뛰고 감독님이나 다른 분들이 싱글 할 수 있겠는데, 아, 또 그 다음에 이제 서브 3도 가능하겠다고. 근데 다 그게 맞았어. 3km, 5km TT 기록으로.
오케이. 단거리에서 일단 스피드를 좀 내서 기준 기록을 돌파해라.
일단 분 안에 쪽을 강력 추천합니다.
아이씨, 너무 어려워, 단거리는.
그게 딱 뚫어야 돼, 그거를.
좀 그런 것 같아. 40분 언더가 힘든 것 같아요.
하긴 해야 돼. 네, 그게 딱 기점이에요.
평소에 뭐 조깅을 하더라도 마지막에 한 1km, 1, 2km는 4분을 건드려주는
뭐 그거 안 하더라도 질주라도 질주라도 몇 개만 한번
뭐 1km까지는 안 해도 돼요. 맞아, 맞아.
TT하고.
2, 300m도 괜찮아.
마지막 1km를 4분 초반대로 뛰든지.
네.
빌드업 하던지 아니면 질주 마지막만.
그러면 본격적으로 달리기를 하고 얼마 만에 서브 3를 했어?
이거 뭐지?
본격적으로?
안 먹고 했다.
이런 거지. 그냥 훈련 이런 걸 모르고 그냥 혼자 조깅하고 이런 거 말고 훈련이라는 걸 하기 시작하면서 뭐 TT라든지 인터벌이라든지.
근데 보통 한 2, 300 이상을 뛰기 시작하면서 한 1, 2년 정도 그냥 할 수 있지 않나. 열심히 하면.
SRT에서 한 2, 3년만 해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작년에 시작했죠. 24년 6월 달에 내가 입사했거든, 여기 회사에.
아니 2년 한 3년, 2년 3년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싱글까지는.
꾸준히 운동하는 걸로 만 2년 정도.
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장기간으로 자꾸 하는 것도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치, 장수생 되지.
영상들.
어느 순간 마음 먹고 기록을 내고 싶었다 그러면은 그 순간부터는 6개월에서 1년 안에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SRT에서 좀비처럼 살아남으면 어느 정도까지 다 올라가.
SRT, 기승전 SRT.
<laughs> 아니 근데 대회 참가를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그게 더 큰
<laughs>
아니, 작년 초에는 이제 대구 마라톤 이런 데서는 이제 뭐 민기나
것.
아, 대구 때 3명 있었고, 아, 대구 때 4명.
완목이, 요한이 이렇게 나갔는데,
이제 기욱이 형 있으니까.
올해는 기후경 때문에 안 된 거고.
그러니까 아니 비주에서 올라와야 사람들 다 있어.
지금 비조가 많아요, 보니까.
응. 왜 우리한테 <laughs>
우리는
아니 니들이 좀 더 치고 나가줘야 또 그런 것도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해야 또 자극받고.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저기
어? 1.6km밖에 안 됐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음에 차 한잔 하면서 진짜 본격적으로 인터뷰 한번 해보자, 요한이.
40분. 40분.
비주가 올라와야지. <laughs>
비조가 파이팅 하셔야 돼요.
오늘 트랙에 와서 인터벌 했습니다. 오늘 400m 인터벌 12개. 아까 너무 많이 먹고 나와서 배가 불러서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마무리 완료. 400 인터벌 12개 완료했습니다. 안녕. 안에 들어가서 몸 풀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게요. 사진 찍을게요. 사진. 일로 오세요.
오늘 귀찮아서 안 틀어놨거든.
SRT의 두 기대주.
누나 아무렇게나 찍어도 이쁘게 해줄게요.
아니, 아니. 그래, 이쁘게 해줘.
<laughs>